병원.
이봐.
어? 저기 잘 회복하고 계신가 보네요. 대화할 수 있을 정도면.
뭐 그렇지. 이곳에 심적 외상을 치료한다고 와 있기는 하지만 난 멀쩡해.
에?
기억장애 때문에 집에는 못 간다고 둘러대고 있지만 사실은 돌아가고 싶지 않아서야. 지금은 가족들 얼굴 보기가 좀 힘드네. 병원 사람한테 이럴래?
그런 짓을 왜 해요?
다쳤구나. 전사훈련 때문이야?
네, 하지만 전 안 될 것 같아요. 같은 후보생 중에 우수한 애가 있어서 제 차례는 없을 것 같아요.
그건 다행이네.
에?
넌 좋은 녀석이니까 오래 살아준다면 기쁠 거야.
하지만 전 걔가 전사가 되지 않았으면 해서.
왜 그러니? 그 후보생 여자애냐?
여기선 유명한 애예요. 요전 전쟁에서도 활약했을 정도라. 누구든 다음 갑옷은 그 녀석이 좋겠다고 하겠죠. 하지만 전 힘이 없어서 아무것도 못한 채로 끝나겠죠.
여기에서 매일 드는 생각이 있어. 어쩌다 이렇게까지 돼버린 걸까 하고. 마음도 몸도 좀먹히고 철저하게 자유를 빼앗겨 자기 자신마저 잃게 되지. 이렇게 될 줄 알았더라면 누가 전쟁터에 나가고 싶어 하겠어. 하지만 모두 그 무언가에게 등을 떠밀려서 지옥으로 발을 들여놓지. 대개 그 무언가는 자신의 의지가 아니더라. 타인이나 환경의 강요에 의해 어쩔 수가 없었던 거야. 그러나 자기 자신의 등을 스스로 떠민 자가 보는 지옥은 달라. 그 지옥 너머에 있는 무언가를 보는 거지. 그건 희망일 수도 또 다른 지옥일지도 몰라. 그것은 계속 나아가는 자만이 알 수 있겠지.